<laughs> 네.
야간 문제.
<laughs> 고흥유자주.
부자연스럽지 않아? 이렇게 대하는 게?
아, 저는 괜찮은데.
아, 괜찮네.
아니 진짜 최근 들어서 행복하다는 말을 내 입으로 계속 말하고 싶다는 생각을 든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음.
근데 오늘 너무 행복해. 계속 행복하다고 말하고 싶어.
I'm on the search to find it. I may insist, but I'll overcome. 'Cause I'm an optimist. It keeps me coming back.
자, 오늘은 김녕 야영장으로 갈 건데, 그 칠월 일일부터 제주도 해수욕장 개장을 해가지고 그 돈을 받는지 안 받는지 저번에 첫 영상 때 좀 궁금했는데 얼마나 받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가고 있고, 오늘 같이 할 사람들은 오아이라고 저희 제주 캠핑 크루가 있어요. 그 오렌지 아일랜드인데, 그 원래 오늘 모임이었는데 다들 치, 그 날씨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딱 두 명만 만나서 캠핑을 한번 백패킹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일단 도착했는데 여기 앞에 써있네요. 이제 야영장 운영 안내라고 해서 텐트 삼만 원, 타프 이만 원. 근데 텐트 대가 삼만 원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김녕 연합청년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돼 있고, 전화를 한번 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텐트가 세 개라서 타프도 쳐야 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전화해서 물어보겠습니다. 뭐야? 야, 여기 삼만 원씩 받는데.
사람 진짜 없다.
그지? 사람 진짜 없지. 그래서 지금 전화해보려고 나 차에 잠깐 들어가 있었거든? 근데 또 가방 이쁜 거 메고 왔네? 아...
주차장을 찍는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아이스박스가 없어서. 존나 웃겨. 이거 봐봐.
깔끔하게.
으쌰.
맨날 대롱대롱.
<laughs>
아, 이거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거를.
아, 걔는 원래 옆에 꽂는 건디.
아니, 아래에도 안 꽂히고 옆에도 안 꽂히고.
음. 귀엽다 그래도. 저는 오늘 가져온 타프는 힐레베르그 십 엑스피 이거를 가운데 쪽에 치고 알락 그린이랑 깔이 맞으니까 이쪽에다가 설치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래서 매듭법이 있어.
응.
매듭법이 한번 이렇게 감고 어, 하고 <laughs> 여기를 두 번을 말아.
응. 감, 잠시만.
어, 두 번 말고 그러면 단단히 고정이 돼. 어, 그런, 그런 식이야. 어, 그렇게 이렇게 했잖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응.
하고 나서 저거는 조절이 된 거야.
응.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선에서 가이라인을 박아주면 네가 잘 때 어, 친구 텐트 치는 거 좀 도와주고 이 친구 알락 pack down만 하면 제 거 텐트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대신 맥주 한 잔 하고 오겠습니다. Let's go. 아, 와, 와, 좀 그렇냐?
왕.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이거 푸른, 아, 이거 푸른, 아, 이거 푸른 누나가 만든 거거든.
이제 와서 그러냐고 하면은. 응, 응.
이거 폼 언니는 잘해, 이거. 언니 잘해.
그지? 그러니까 푸른 누나에 최적화돼 있는.
근데 오빠 목소리로 하면은 뭔가 축 처져요. <laughs>
봐봐.
안 써져 있네?
아이, 아, 진짜로?
이게 크리스마스 때 담근 거래요. 그래서 보통 두 달 뒤에 먹는데 두 달 뒤에 먹으려다 깜빡한 거.
어.
그럼 더 맛.
지금 너무.
야간문주가 남자한테 좋은 술 아니야?
응.
맞아.
맞지?
응.
약간 변기 뚫고 막 약간.
어, 그런, 그런 술.
어떻게 그러 오늘?
뭐, <laughs> 뭐 저기 김영에서 뭐 물어보.
다, 한 여섯 개 도장 깨기 이렇게 하나씩 <laughs> 갔다 올 때마다 하나씩 깨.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아, 표정 진짜.
<laughs> 들어간 것 같은데.
와. 남자친구가 담근 거니까 맛있을 거야.
그냥 이 차 느낌으로 배가 안 차니까 그때는.
드디어 제 텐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거 다 쳤고, <laughs> 얘네 거 <laughs> 다 쳤고,
자납게, 자납게. 윤학게, 윤학게. 우리가 나은
<laughs> 다 쳤고, 이렇게
아, 저는 하고 싶은데 저런 걸 못 하겠어.
쳤고,
오그라들어서?
어.
그래도 막상 하면 잘할 것 같아. 누가 찍어주면
제 텐트는 이쪽에서 딱 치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 누가 찍어주면 뭔가 하고 싶은데. 그럼 누가 이렇게 밀면은.
Let's go. 야, 한치는 내가 여기서 잡을 수도 있어.
네. <laughs>
<laughs> 아, 저 표정 봐. <laughs>
아, 좀 가까이 될 걸.
그래.
약간 멀리 대라면서.
너 가위를 못 친다, 어쩐다.
아씨. 그러니까. 진짜요.
뭐라고?
금방 안 쳐.
아, 진짜 금방 쳐.
일단 오빠 거 박아보고.
아. 자, 다 쳤고 진짜 딱 오 분 걸리네요. 오 분. 아, 오늘 세팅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멋있네. 다 쳤는데 친구 <laughs> 텐트가 너무 멀리 있어서 좀 옆으로 옮겨서 다시 치려고요.
Don't stand there
야생의 진주. 야, 니 고프로 가지고 들어갔냐?
네.
그거 하우징 원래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요?
어.
나 안 끼고 여태까지 사용했는데, 계속? 맨날?
아, 괜찮아. 근데 낮은 데는. 나도 그래서 안 가져와가지고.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You look so good, it hurts my soul. No, I can't deny the way you pull it.
어, 진주야 씻었어?
네.
어, 금방 씻었네. 아, 자, 어, 샤워하고 왔는데 얼마였지? 이천 원이었나?
이천 원.
아, 개인당 이,
응.
이천 원이고 그 찬물밖에 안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추워. 야영장 그 뭐야 이용하면 돈 받냐고 물어보니까 야영장 이용해도 돈 받는데요. 샤워 요금. 원래는 작년에 안 받았었던 걸로 아는데 이번에는 받는다고 하네요. 저 뒤쪽 샤워장이 폐쇄되고 저 메인 샤워장이 생겨서 그런가 봐요. 다 하여튼 샤워하고 이제 저녁 먹을 준비 해보겠습니다. Let's go.
이리.
아. 어, 방금 그 청년회에서 그 뭐야 텐트값 받아 가셨는데 저희 방금 샤워하고 왔잖아요. 개인당 이천 원씩 샤워하고 와서 어, 오셔서 하나 둘 셋 지금 텐트 세 개고 타프 하나예요. 그래서 텐트 가격 삼만 원이라고 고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작년에 왔는데 그때는 이만 원씩 받으셨는데 소형 텐트 만 오천 원 정도 받으셨는데 그 가격 동일하냐라고 말씀하시, 말씀드렸더니 이게 갑자기 깎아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가격이 적용이 되나 봐요. 그러니까 소형 텐트는 가격이 좀 더 낮은 것 같아요. 한 이만 원? 만, 만 얼마? 그래서 저희는 지금 타프 하나에 텐트 세 개 쳤는데 한 명씩 안에서 잔다고 했는데 육만 원에 해주셨는데 가격 책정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 사실상. 어쨌든 타프는 이만 원은 확실한 것 같아요. 이만 원이고 그럼 사만 원을 삼으로 나누면 우리의 가격이 되겠죠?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받아 가셨고, 음, 여섯 시 정도 됐는데 한 이쯤에서 보통 가격을 받아 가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희 저녁 먹고 저녁 준비하러 애들 다 지금 씻으러 갔고, 친구는 요 근처에서 회 가지고 온다 그래서 회 먹으려고 해요. 회하고 양갈비하고 파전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받았어.
뭐야?
고흥 유자주라고 이거거든요?
그거 제주도 술 아닌가?
아니, 고흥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오.
입가심주로 먹으면 딱.
아, 또 진주가 또 사온 진주, 진, 진주 그 남자친구님.
한치회.
진주 남자친구 성함이 뭐죠?
성함까지는 저의 사생활이라서요.
<laughs> 아,
이제 가게는 이거는 이제 김영호라이라는 여기 해, 김녕 해변 바로 앞에 있는 횟집입니다.
아, 김영호라이. 또 핫한 데잖아요.
아, 엄청
엄청 유명하죠.
김, 김영호라이.
핫하죠. 저도 고흥, 고흥, <laughs> 고흥 유자주.
손부터 시작하면서 아무것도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고흥 유자주. 와, 아, 내가 이렇게 보이는 거구나.
<laughs> 너가 가려줘.
<laughs> 아, 고흥 유자주.
어, 아니 그냥 편하게 먹어도 돼.
응.
어. 아, 고흥 유자주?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달달해요.
아, 개웃겨.
어, 몇 도, 몇 도죠?
그러니까 도수도 별로 안 세고 이게 향이 진짜 좋아.
나 향 오졌는데? 유자 냄새 확 나는데?
응.
우와, 진짜
이거 진짜 좋아.
몇 도야?
팔 도.
어, 그래도 그 전잔머리는 아닌데?
센데?
근데 이거 먹다 보면은 맛있어서 먹다 보면 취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니까, 그니까, 어.
우와, 개맛있어. 진주덕에 먹네.
오케이, let's go.
고흥 유자주.
Let's get it. 우.
오,
음.
음, 맛있는데?
오, 야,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와우.
맛있어?
야, 미쳤어.
어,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음.
그지, 계속, 그지?
음.
음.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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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두치, 세치, 네치, 포크밥 알, 아니야?
아,
너 알아, 이거?
진주가 알아?
알죠.
니 어떻게 알아?
진주가 어떻게 알아?
알죠.
와. 어제 사온 거 여섯 덩이하고 파전. 파전 먹을 거지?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안 챙겨도 되는데 안 챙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알코올 스토브 가져왔는데 좀 이따가 물 끓여서 커피 먹을 거고,
술 뭐 마실까 고민 중.
뭐 솔로스토브 화롯대
배추도 있고.
제일 작은 건데,
이것도 좀 남았는데 먹을래?
이거 솔로스토브 제가 알콜, 알콜, 알콜 스토브랑 같이 쓰고 있는 건데 바람막이 용으로 쓰고 있어요. 알콜은 이건 그냥 화롯대로 쓰는 원래 화롯대고, 얘는
얼마 안 사봐.
얘 그냥 저번에 일 화 때 찍은 화롯대. 근데 오늘 장작 안 피울 거라서 얘 알콜 스토브 바람막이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솔로 스토브, 알콜 스토브를 까서 다 넣고
여긴 친구가 요즘 좋아하는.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맞아, 맞아.
조심해야 돼요, 알코올 스토브 사용할 때.
맞아, 맞아. 여기서 보냈으니까.
적당량 넣어주고,
근데
이거 알코올 스토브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불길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조심히 쓰셔야 돼요. 알코올 스토브는 항상 조심히 쓰셔야 됩니다. 솔로 스토브 완전 세팅으로 가져왔는데 저는 약간 이거 알코올 스토브를 좀 싼 거 써도 돼요. 솔로 스토브 자체가 좀 가격이 있어서 싼 거 써도 돼. 필요 없어.
졸려?
좀, 좀 별로지.
아니, 근데 진주랑 나랑
아, 피자.
난 갈 때마다 종류가 없더라.
신기해. 다르니까 뭔가 같이 했을 하는 거는 그 취미는 같이 못 하는. 딱 그냥 그런 거는 되게 잘 맞는데 이제 이런 취미나 성향 완전 삼 대 오 그런 그런 데잖아. 그걸 왜 해? 오빠, 오빠 소, 돼지, 양 중에 제일 뭐가 좋아요?
어? 나 소.
소?
응.
그럼 양 먹지 마요. <laughs> 먹지 마요. 저의 첫 양갈비 보여드릴게요.
<laughs> 윙크는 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떠세요, 진주 씨? 양갈비 처음 드신다 했잖아요, 오늘.
저는 앞으로 양꼬치 안 먹고 양갈비 먹을 것 같아요. 어?
싫어 그래, 불이.
근데 양갈비를 제 마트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 그래가지고 어제 롯데마트 갔다 온 거야.
제주시에?
어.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마이크 나한테 걸어놓고. <laughs>
미쳤다. 오늘 비 온다 했는데 이렇게 안 오고.
어우, 뭐해?
음! 음! 맥주 하나만.
뭐 줄까?
아무거나.
아, 좋다. 아니, 그래서 내가 궁금한 게 있어.
나한테.
아, 둘 다한테지.
네, 말씀하세요.
응, 응.
그러니까 제주를 지금 나는 일 년 살이째잖아.
응. 응.
일 년 살이로 왔잖아.
응.
네.
근데 온 계기가 뭐야? 그러니까 지금 오 년 차지. 육 년 차인가?
전 육 년 차.
육 년 차?
응.
와, 씨. 그러니까 어떤, 어, 어떤 계기.
진짜 오래됐지.
그러니까 육 년 전. 그러니까 너랑 나랑 인연이 약간 장안동.
육 년, 어. 어, 장안동.
그지?
응. 저는 장안동을 제가 에세이를 냈는데 <laughs> 책.
무슨?
진짜?
아, 진짜로?
어떤?
이제 같이 글쓰기 모임하는 데에서 에세이를 냈어요.
어, 어, 어,
독립출판으로. 거기에 이제 내용이 나오긴 하는데 처음에 온 계기는 저는 장안동에 스물, 이십삼 년까지 살았.
어. 그니까. 토박이잖아, 장안동.
어, 완전 토박이. 그래서 제, 제가 그리고 멀리 나가는 거를 조금 싫어해서 친구들이 제가 뭐 옆에 답십리 알죠?
응. 그니까. 어.
답십리 이런 데 나가면은 야, 너 경기도 간 거 아니야?
응.
이럴 정도로 조금 집순이 조금 안 나가는
음,
아, 어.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계기는 이거예요. 제가 패션 디자인과를 나왔어요.
음.
어, 어디, 어디?
아, 대학교를 얘기해야 돼요?
아, 아, 대학교 얘기 안 해도 되고.
<laughs> 뭐 어디에요? 그럼 패션 디자인학과 나온 거죠.
<laughs> 어, 패션, 어, 패션, 어.
어. 대학 졸업을 할 때 졸업 작품을 해요. 근데 그때 현타가 너무 많이 온 거야.
왜?
너무 힘들고, 그리고 그때 조금 오래 만났던 남자친구가 군대를 갔어.
음,
아, 아, 군대를 갔어?
응. 근데 내가 우울증이 온 거예요.
우울증까지 왔어?
어, 우울증에 막 하기 싫고, 근데 또 학생회도 하고 있고, 막 이러니까, 아, 난 옷을 만들기 싫다.
어.
아, 나 이제 패션 안 할 건데 뭐 하지? 생각이 많았을, 많았을 때, 그러니까 졸업작품 끝나고 뭐 하지 해서 제주도로 왔어요.
음, 음. 아, 진짜? 아, 그냥, 그냥, 그냥?
응, 그냥.
오.
어떻게 왔냐면, 그때는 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왔어요. 그때는 완전 스텝 문화가 완전 유명하지 않았을 때여가지고 스텝이 내가 제일 어렸었어요.
어, 그래?
너무 어리고 막 대학 이제는 지금 막 대학생들 해보자 해보자 이건데 그때는 대학생이 나밖에 없었어.
그지? 요즘 어
그래서 스텝 하면서 한 달만 있다가 오자 해가지고 간 거예요.
제주에서?
음.
어.
한 달 갔는데 어머 너무 좋은 거야.
음.
두 달 있다가 세 달 있다가
게스트하우스에서?
근데 일은 안 힘들었어?
어! 더 지금 직장 있죠.
음.
거기가 그랜드 오픈을 한 거예요.
음.
아, 원래 없었어?
아, 맞아.
원래 없었어요.
없었어.
없었어. 그랜드 오픈을 하면서 아, 저 플레이스 캠프 제주라고 이제 복합문화 공간인데 호텔, 호텔 이제 숙박 그리고 이제 커피, 펍, 에프앤비 다 있고 편집샵, 제가 그 편집샵에 있는 사람이고요.
아, 주, 주장 한번 소개시켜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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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연 보러 간 거죠 그때.
다 됐으니까. 음, 음.
어, 핫했 딱 이거 되게 활기차 보였고 직원들이 다 어렸어.
어. 음. 음.
아, 스물, 스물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이었어요.
그때 너가 몇 살이? 스물넷? 스물둘? 와, 씨, 진짜 어렵구나.
뭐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때 대한민국 남자들은 이제 군대에 이제 딱 들어가가지고.
아, 그, 아, 여기 컷을 잘하네 스스로.
아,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laughs> 아, 이 표정 봐.
어. <laughs> 맞아, 여러분 육군 화이팅!
<laughs> 화이팅!
대한민국 군대 화이팅!
아, 저 육군 나오셨어요?
Yes. 저 전투경찰이었습니다. 아, 한 잔 좀 주시죠.
아유, 씨.
아니, 그냥 재밌다. 그래가지고 어, 신기하다. 근데 왜냐면은 진주가 여기까지 오게 된 계기잖아.
음. 그죠? 저는 여기서 서사가 다 이루어져요.
그니까 제주에서.
재밌어. 나는 그래서 이걸, 그리고 나는 이걸 내가 책으로 쓰고 싶은 거야.
아, 음.
특히 또 외로워요. 진짜 여기 오고 싶은 사람들한테 저는 해주고 싶은 말이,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잘 살 수 있는 곳.
올라가고 싶다 약간 이런 거.
오, 저는 이 년 차에는 너무 올라오고 싶었고 가려고 했어요.
아, 진짜?
어.
왜, 왜?
일 년이면은 다 지냈고 나는 이미 내가 만족한 거를 다 채웠다고 생각했는데
어. 음.
그래도 좀 아쉽긴 했거든요.
어떤 게 아쉬웠어?
제주도 일 년만 하면, 해보면 알겠지만 어, 아,
어, 좀 아쉽긴 해. 맞아. 뭔가 약간 좀 몇 프로 부족해.
어, 몇 프로 부족해.
어.
일 년 더 살고 싶은데 근데 나는 어,
어. 있으면 뭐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육지에 가면은 난 뭐하지?
어. 아, 육지에 가면 갑자기 덩그러니?
어, 어. 저는 너무 가고 싶었어요.
근데 잘하고 있잖아, 회사에서 그 뭐야, 요즘에 자연을 위해서 하, 하는 플로깅 열심히 하고.
응. 어, 플로깅도 하고 뭐 하고 하는데
플로깅 되게 열심히 하던데 요즘에.
플로깅은 제가 이게 플로깅 시작한 것도 맨 처음에 스텝 하면서 그 봉사활동을 갔었어요.
음. 음.
봉사활동 단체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 놀러 갔는데 그 간 것도 솔직히 그때는 막 봉사활동? 와 해야지 나 환경을 나 좀 막 챙길 거야 이게 아니라
음.
음.
끝나면 술 준대요.
<laughs>
<laughs> 공짜 술이래.
아, 진짜?
어, 공짜 술이래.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같이 스텝하던 언니랑 같이 간 거야.
근데 약간 친목회도 있고 자연을 좀 깨끗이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고 힘들고.
어. 어, 어. 그래서 쓰레기 주울 때 너무 좋았어요.
음.
아, 내가 이걸 하는구나 막 좋았고.
근데 약간 또 쾌감이 있잖아, 플로깅 하면.
있죠, 당연히.
맞아, 맞아. 그, 맞아, 맞아.
그리고 좀 속상한 것도 크죠. 와, 이렇게 쓰레기를, 그러니까 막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막 줍는데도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속상하기도 하면서.
아, 근데 플로깅이 뭔지 한번 설명부터 한번.
음. 아, 플로깅이 일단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건데, 보통 요즘에는 쓰레기 줍는 활동을 플로깅이라고 불러요.
맞아, 맞아. 음.
특히 줍는 건 어려워도 버리진 말자예요.
아.
얘기하면 항상 항상 얘기하는 게 그 사람들한테 줍는 거 힘들죠?
음.
그러면은 버리지 마시라고.
그래.
응.
있는 거지. 한번 먹어볼까?
음. 아우, 좋아요.
어. 어, 수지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어, 뭐, 어, 드셔보세요.
음.
예, 간장.
간장에다가 이렇게 줄게.
이거 뭐예요, 이거? 새우?
새우.
<gasps> 대박.
띠링. 음. 크게 줘.
새우랑 같이 먹겠습니다.
어, 그.
맛이 있- 있을까요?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저는 빠른 나이에 내려왔지만 되게 서울에 있는 친구들을 갈망했어요. 아, 저 친구는 되게 빠르게 트렌드를 알아가면서
음,
아, 트렌디함을?
성장, 성장을 하는데 나는 뭐하지?
음.
그래, 나는 똑같은.
어, 나는 뭐하지? 여기 주변 사람들 다 여유롭고 막 이런 걸 찾는데, 그죠?
음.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되게 뒤처지는 것 같았어요. 막 우물 안에 개구리.
아. 어.
음,
제, 그러니까 그런 얘기 많아요. 제주도 있으면 우물 안 개구리 된다. 막 이런 얘기 많았는데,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거를 돌파구를 찾은 게 사람 못 만나니까 도서관을 가기 시작했어요.
음. 오.
가서요?
음.
서울에는 학원 많잖아요.
어. 어.
학원 많은데 여기는 학원이 없어. 학원 가려면 제주시까지 가야 돼. 나 그때는 뚜벅이어가지고 버스 타고 다녔는데 어떻게 가? 응.
음. 그래서 저 람보르기니를 뽑은 거야?
아, 그죠. 그
열심히 일해서.
이래가지고 그 람보르기니 옵션을 단 거지.
음.
스파크에 제가 람보르기니 옵션 추가해주세요 해가지고 <laughs> 저리 여긴 제주도 외로운 섬이라 했잖아요.
아. 음.
외로워가지고 막 다녔어. 막 몽키비치 다니고 <laughs> 저기 제주시 어, 아 있었어요.
아, 몽키비치가 있어? 음, 음.
없어졌는데 지금 몽키비치 다니고 막 제주시에 막 다니고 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여행객이야.
아. 아, 진정한 이 제주의 도민의 상남자는 없다.
그러니까 만나기 어려워요.
어렵다.
되게 막 놀러 가도
음.
어디 왔어요? 저, 난 제주 사람인데.
어.
그 사람들은 이제 서울, 부산, 뭐 대구, 뭐 비행기 타고 와야 돼.
음. 음.
나랑 썸 타려면.
그건 좀 힘들긴 하겠다.
어, 그니까 이제 좀 불타 오르다가도, 그니까 어쨌든 돌아가서 막 나랑 연락을 해.
음.
연락하다가도 만나고 싶어.
음,
비행기 타고 와야 돼. 아니면 내가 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다 끊겨버리는 거야.
음.
맞아.
음.
그래서 이게 진짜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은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끼리 만날 수밖에 없는 게, 아, 진짜로?
한 시간 넘었어. 음.
<gasps>
한 시간 넘었고 한 시간짜리를 그냥 아예 풀 영상으로 온, 올, 하는 걸로. 그래서 니의 뒷 이야기가 내 거 영상 올렸을 때 너희 뭐 궁금하다 하면은 어, 큐 앤 에이 영상으로 풀 영상을 올라가는 거지.
궁금하다! 그러면은 큐 앤 에이. <laughs>
마무리 샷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동태탕 먹고 동태탕 먹고 다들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 아침에 출근인데 이렇게 또 와준 거예요. 얼마나 고마워.
끼리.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Let's go! 귤섬 Let's get it!
Gang shit, bad shit, gang squad close.
Huh. Drip Eliante pulling up, feeling like Harry Belafonte. Look at my racks, feel like Serena went from the back. Swing. Pull like Jim, waves on swim, and I rock Tim's with the tech. Butterfly doors on the Tesla, I ain't spend shit on gas.
Hundred fifty bucks, I be at the strippy club. Whiskey sippy cup, I be on like Disney Plus. Empress New Grove, on my cheese blue. Bitch got a twin and she let me hit it. Uh. Hold up. Freaky little mommy wanna suck me till I sleep. I can't even lie, yeah, she being a little creep. Now she wanna airdrop me, pick double D's. And she don't charge a fee, they for free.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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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Huh. Drip Eliante pulling up, feeling like Harry Belafonte. Look at my racks, feel like Serena went from the back. Swing. Pull like Jim, waves on swim, and I rock Tim's with the tech. Butterfly doors on the Tesla, I ain't spend shit on gas.
Oh, if I like how the back look, I'ma eat it up, and then she a back up. We finna ask her the videos that she got stored on the MacBook. Kaboom in the mouth, Bazooka Joe. Her daddy is mad, he's a boomer though. I'm in my element.